혈압 있으신 분들 요즘 몸이 더 무겁고 조금만 움직여도 숨차고 어지럽지 않으신가요? 사실 혈압은 이것 하나만 잘못해도 갑자기 확 치솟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혈압 있는 분들이 반드시 조심해야 할 세 가지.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정답이 나옵니다. 첫 번째, 짠 음식은 한 번만 먹어도 혈압이 급상승. 라면, 국물 요리, 찌개, 김치, 젓갈. 이런 음식은 나트륨 폭탄입니다. 한 끼만 짜게 먹어도 혈관이 단단해지고 혈압이 바로 올라갑니다. 국물은 가능한 한 안 먹기, 반찬도 적당량만 드세요. 두 번째, 갑자기 일어나는 행동 금지. 아침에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는 순간 혈압이 순간적으로 확 튀어오릅니다. 특히 혈압약 드시는 분들은 어지러움, 실신, 낙상 사고로 이어질 위험도 커요. 자리에서 일어날 때는 5초간 천천히 몸을 기울였다가 일어나세요. 세 번째, 카페인 과다 섭취주의. 커피, 에너지 음료, 초콜릿까지. 카페인은 혈관을 수축시켜 혈압을 올립니다. 특히 공복 커피는 더 위험해요. 혈압 있는 분들은 하루 12잔 이하로 조절하세요. 혈압 있으신 분들 주의할 세 가지. 짠 음식 절대 과다 섭취 금지. 갑자기 일어나거나 움직이지 않기. 카페인 12잔 이하로 관리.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혈관 부담이 확 줄고 혈압 관리가 훨씬 안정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and 구독 부탁드립니다. 혈압 관리 꿀팁이나 여러분만의 주의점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여러분의 댓글 하나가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됩니다.